나보다 잘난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하라. 당신이 상위권인 곳에서 공부하고 일하라. 하버드에 간 사람도 상위권에 들지 못하면 자신감이 떨어져 추락한다. 항상 더 높은 곳을 쫓는 것이 당신을 망친다. 지금 당신의 능력이 인정받는 곳에서 실력을 쌓아라. 잘난 사람만 있는 곳에서 무력감을 느끼지 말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가라. 이것이 다윗과 골리앗에서 말콤 글래드웰이 전하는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학교를 고르고 있다면, 첫 직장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보세요. 캐롤라인은 공립고등학교에서 전 과목 A를 받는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수능을 친 뒤 대학교 두 곳에 합격했죠. 한 곳은 브라운 대학교입니다. 아이비리그에 속하며 미국 상위 20위 안에 드는 학교이죠. 다른 한 곳은 메릴랜드 대학교입니다. 명문 주립대이지만 브라운 대학교에 비해서는 순위가 낮은 학교이죠. 여러분이라면 어느 대학교를 선택할 건가요? 캐롤라인의 이야기를 더 듣기 전에 잠시 150년 전 파리로 가보겠습니다. 카페 게르부아에 화가들이 모여 있습니다. 마네, 폴 세잔, 모네, 르누아르, 카미요 피사로 등이었죠. 이 뛰어난 화가들은 인상주의라고 불리는 새로운 그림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1860년대 이들은 생활고를 겪었어요. 모네가 굶어 죽지 않도록 르누아르가 빵을 가져다 주어야 했죠. 평론가들은 이들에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롱하고 업신여겼죠. 당시 인정받는 그림은 살롱전에 전시되었습니다. 살롱전은 6주 동안 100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찾아올 정도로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전시회였죠. 인상파 화가들의 작품은 살롱전에서 무시당했습니다. 전통을 고수하는 심사위원들이 인상파 작품들을 거부했기 때문이죠. 1868년 르누아르와 모네의 작품이 간신히 살롱전에 뽑혔지만 이들의 작품은 쓰레기장이라 여겨지는 가장 인기 없는 방으로 추방되었습니다. 카페 게르부아에서 화가들이 열띠게 토론했습니다. 명성 있는 살롱전의 문을 계속 두드려야 하는가, 아니면 독립해서 우리만의 전시회를 열어야 하는가. 마네는 화가로서 성공하려면 살롱전의 명성이 꼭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살롱전에는 4,000점의 작품이 통과되었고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를 받은 작품만 눈높이에 맞는 위치에 걸렸습니다. 내 작품이 저 위로 올라가면 아무리 관객이 많이 와도 그 그림을 보기가 불가능했죠. 살롱전은 큰 연못이었습니다. 작은 물고기가 눈에 띄기는 힘든 곳이죠. 피사로와 모네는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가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살롱전에서 벗어나 우리만의 전시회를 열자고 제안했죠.
마네만 제외하고 카페에 있던 모든 화가들이 새로운 협회를 만들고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전시회를 찾은 관객은 3,500명이었습니다. 살롱전에 참여하는 100만 명보다는 매우 작은 숫자이지만 이들은 인상파 화가들의 작품을 제대로 봐주었습니다. 인상파 화가들은 스스로 살롱전에서 벗어남으로써 새로운 정체성을 발견했습니다. 창조적 자유를 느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계가 관심을 보였죠. 좁은 방에 전시되었던 이 그림들을 지금 구매하려면 수천억 원 이상을 내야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은 말합니다. 인상파가 남긴 교훈은 큰 연못에 작은 물고기보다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가 되는 것이 더 낫고 주변부의 아웃사이더가 된다는 겉으로는 약점으로 보이는 것이 전혀 약점이 아닌 것으로 판명되는 시간과 공간이 있다는 것이다. 캐롤라인도 같은 선택에 직면했습니다. 큰 연못으로 갈 것인가, 작은 연못으로 갈 것인가. 그녀는 브라운 대학교라는 큰 연못을 선택했습니다. 첫 학기 성적표를 받은 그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재수강을 해보았지만 B-의 점수를 받았죠. 2학년이 된 캐롤라인은 유기화학 수업을 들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지만 성적은 오르지 않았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무능하게 느껴졌어요. 새벽 3시까지 공부하다 이 모든 노력이 아무 쓸모도 없을 거라 생각한 그녀는 결국 과학의 길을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정말로 유기화학의 소질이 없었던 걸까요? 캐롤라인은 유독 경쟁이 심하고 학문적으로 엄격한 대학에서 유기화학을 수강했습니다. 의학 전문 대학원을 가려는 학생들이 선행학습을 한 후 듣는 과목이라 좋은 성적을 내기는 더 힘든 상황이었죠. 유기화학을 수강하는 전 세계 모든 학생의 순위를 매기면 그녀는 아마 상위 10% 안에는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이 속한 그룹 내에서만 비교를 합니다. 캐롤라인은 브라운 대학교의 동급생과 자신을 비교했고 그렇게 그녀의 자신감은 산산조각났습니다. 상대적 박탈감이 문제입니다. 군대에서 진급률이 높은 공군과 진급률이 최악인 헌병대에게 진급 만족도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헌병대에서 더 긍정적인 대답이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헌병대에서는 동기들이 대부분 똑같이 느리게 진급합니다. 반면 공군에서는 누구는 진급이 빠르고 누구는 느리죠. 공군에서 더 많은 병사가 진급을 빠르게 했지만 그만큼 경쟁에 뒤처져 좌절하는 병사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룹 내에서 상대적으로 나 자신이 못나 보일 때 우리는 상대적 박탈감에 빠져듭니다. 교육 분야에서 상대적 박탈감 현상은 자주 관찰되어 왔는데요. 엘리트 교육기관일수록 학생들은 자신의 학업 능력에 더 낙담합니다. 엘리트 중에 엘리트, 하버드 대학교를 살펴봅시다. 다음은 경제학 박사 과정에 들어간 학생의 논문 숫자입니다.
상위 1%가 4.3개 논문을 썼네요. 상위 20%는 0.7개를 썼습니다. top 7에 드는 다른 학교도 비슷합니다. 상위 1%는 4개 정도의 논문을 썼지만 상위 20% 밑으로는 1개를 채 쓰지 못합니다. 정말 좋은 학교에 들어간 인재일 텐데 성과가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비교적 덜 좋은 학교인 토론토 대학교, 보스턴 대학교, 그리고 최상위 30위권 밖의 평균 수치입니다. 상위 1%에 드는 학생이 3개, 적어도 1개가 넘는 논문을 썼습니다. 토론토와 보스턴의 상위 5%에 드는 학생은 하버드의 상위 25%보다 더 많은 논문을 썼죠. 큰 연못의 중간 물고기보다 작은 연못의 큰 물고기가 더 높은 확률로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큰 연못에 뛰어들어 나보다 큰 물고기만 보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욕망이 사라집니다. 무언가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무력감이 당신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비교하지 말라는 조언을 흔히 듣습니다. 문제는 하고 싶지 않아도 저절로 주변 사람과 나를 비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있을 곳을 바꿔야 합니다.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보다는 어깨 정도가 더 좋습니다. 위에 한두 명 정도는 있어야 배울 것도 있고 동기부여가 더 잘 되기 때문이죠. 내가 갈 수 있는 최고의 곳으로 가기보다는 한 단계는 낮춰가는 것이 우리의 성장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최고 엘리트 조직에는 분명 장점이 있을 겁니다. 뛰어난 동료, 꿈이 큰 친구를 만나 서로 자극하며 발전할 수 있고 명성이 나에게 도움을 줄 때가 있죠. 어떤 사람은 잘난 사람이 주위에 있어야 오히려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잘난 사람 주위에 있으면 작아집니다. 명성에 걸맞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며 더 좌절합니다. 작은 성공을 이뤄서 자존감이 이미 탄탄하게 있다면 최고로 명성 있는 곳을 추구해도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성공해 본 적이 없거나 자존감이 뿌리 깊지 않다면 당신의 그룹에서 어깨쯤은 차지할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명성, 엘리트 집단, 간판에 집착하지 마세요. 당신이 인정받는 곳으로, 당신의 지금 능력이 이미 멋진 곳으로 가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당신만의 분야를 새롭게 만드세요. 범위를 좁히고 좁혀서 그 분야에서만큼은 당신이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적절히 잘하는 두세 가지 분야를 합쳐서 나만의 새로운 연못을 만들어 보세요. 엉뚱해도 좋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연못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다윗과 골리앗은 약점이 강점이 될 수 있고 강점이 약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책입니다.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분에게, 점점 내가 작아지고 있다고 느끼는 분에게 이 책을 드리고 싶어 책그림 백서 2편으로 다윗과 골리앗을 선정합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100분을 선정하여 책을 드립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